실제 지금의 농업 문제든 경제 문제든 활로는 좀 통일해 있다. 내수 진작이 되지 않는 한
북구 SOC 사회기반시설 조성 사업 참여로 전북 경제 침체 위기를 극복하고 민족 번영의 길에 전라북도가 중심에 서자. 전북 경제 위기의 돌파구는 농업과 통일에 있습니다. 한국 경제 위기와 전북 경제 침체 위기의 근원은 수출 경제의 위기입니다. 이를 극복할 유일한 방안은 내수 경기의 진작에 있습니다. 전라북도는 21세기 전략산업인 농업과 새로이 열리는 통일을 중심으로 경제산업 구조를 재편해야 합니다. 자동차를 중심으로 한 제조산업 위기 극복의 열쇠 역시 통일에 있습니다. 민중당 전북도지사 저 이광석 후보는 전북 지역 자동차 산업의 위기를 극복하고 새로운 활로를 개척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입장을 밝힙니다. 첫 번째, 돌파구는 남북 교류협력에 있습니다. 두 번째, 객관적 조건은 이미 조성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민족 내부 거래 형식으로 북구 SOC 사업의 국산 상용차 공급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네 번째, 현대차와 타타대우는 노동자 고용을 보장하고 기술 투자에 매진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한국 GM 군산공장은 국가가 매입하여 미래형 친환경 자동차 연구 개발 생산단지로 되살려야 합니다. 민족 번영의 길에 전라북도가 중심에 서자. 전북이 통일시대를 담보하는 나라의 식량 창고가 되고 국내 유일의 상용차 생산 공장을 기반으로 남북 경협을 전북이 선도해 나가자. 이를 개척하고 실현해 나갈 최고의 적임자는 통일시대를 선도하는 진보도지사, 민중당 전북도지사 후보 이광석입니다. 전국에 유일하게 있는 지금 그 상용차 공장이 우리 전북도 내에만 있거든요. 관심이 내수시장 확대 조치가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가에 달려 있고 있는데, 이런 기대를 남북 공존의 그런 그 상황들을 추진하고 제대로 재배치하고 해야 될 지금 이 시기에 엄한 짓들이 저렇게 발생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우려를 삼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향후에 저희들 입장을 내겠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